네, 비제이 북극비버입니다. 네, 삼 편 시작합니다.
제발!
아빠 제발 하지 말고 니들 좀 쳐! 구했다. 아빠가 절.
됐다. 이제부터 농작을 시작해볼까?
아, 물 있어?
물 없고 그냥
물, 물 줄까? 아빠가? 알았어, 아빠 물 줄게.
좀비 새끼야, 뒤져 개새끼야.
육수! 누가 육수 써?
저요.
육수지 마!
네.
육수면 아빠가
아, 물 필요한데 물이 없어요.
어, 물이 필요하구나. 야, 물 파는 통로 나 해놨어?
아빠, 아빠 씨앗 줄까요? 잠깐만요. 무한물 만들어야 돼요. 무한물. 흙 있어요, 흙.
야, 엄마. 흙이, 야, 물이 이렇게 적어가, 이렇게. 무한,
모래 갖다 드릴까요? 여기다 무한물 만들어야 돼.
음, 무한물 만들어줄게. 야, 물 갖다 줄 테니까 무한물 만들 수 있겠어?
응, 네.
어, 누가 저리 가라, 야.
누가 이거 갈라야
아빠가 지금 철괴 굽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.
뭐요? 철을 구우는 게 아니라
철괴.
철광석 아닌가요?
철.
얘는 철 아니에요.
니들 아빠가 얼마나 잘해줬는데. 말 대꾸나 하고 니들.
아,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말대꾸.
니들 나무 좀 구해줄 수 있냐? 아빠가 어.
네, 저가 어 사탕수수 하는 동안 나무 뭐야? 내 비 안 오는데 내는?
많이 와 지금 밖에.
어, 내는 안- 내만 안 오는 건데? 내, 내는 아무 아무도 좀비 있나 그때? 이게 근데 내 걸렸나 봐.
렉이 아니라 원래 그래. 아빠 물 또 올게. 어, 비가 안 오는데 나한테도?
이제는 내가 비 온다.
어?
나 아직 비 와요. 이제는 내가 비 온다.
나 비, 어, 나도 비 온다.
너 이제 죽이 어, 얘 죽여, 얘 죽여. 어!
어?
어, 오, 내 아이 바, 바로.
아빠 튄다, 아빠 튄다. 아빠도 죽겠다. 나 아빠 아빠 알 것 같다. 찾아서 와. 아빠가 그거 막 방어 방어구 그 맨 앞에 거는 입었다.
나는 그 사실을 아예 몰랐음.
앞에 거는 앞에 거는 주워갔다.
내 거? 걸렸어.
어, 어.
난 전혀 모르는 이디엇.
아, 안 돼.
어, 그리고 잠깐만. 그리고 일단
야, 물, 물, 물 누가 할래?
저요. 저한테 와주세요.
어, 내 아이템 다 잃어버렸다. 없다.
아빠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요.
개소리야.
진짜요.
거짓, 어디?
저, 저기 동굴에 가보면 있어요.
아, 그건
제가 그때 가봤는데 다이아몬드가 있었어요.
진짜?
어, 아니야.
거짓말이야. 말 믿지 마.
어, 다이아만 있으면 우리가 부, 어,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
아니, 칼만 있으면 무적이지. 그래, 칼만 있으면 사람들 다 죽이면 알잖아.
잘해. 내가 못 뺏어갔어.
돼지 안에 아이템 달라고.
내가 못
야, 내가 돌 삽으로.
내가 여기. 아,
아빠 돌갱이로 땅 좀 갖고 올게.
아이 그
아, 스켈레톤 내 진짜 죽는다. 어, 나, 나, 야, 내 거 찾아줄 사람. 내 스켈, 스켈레톤 있는데, 거기 있는데.
학교랑 안
아, 아빠 씨앗을 다 심었다. 니들 노래도 불러주고 잘해야 한다. 야, 조커.
너 왜 또 살해당했니?
아니, 스켈레톤 자꾸 내, 내 아이템 먹으려니까 자꾸 때린다.
어디 있는데? 내 죽여줄게.
아빠 죽여줄게. 그, 물 밑에 보면 아마 있을 거야. 에, 내 아이템들이.
아빠 철검 들고 가 나간다.
다.
전 나무 캤어요.
니들 나무 좀 캐, 많이 해.
저 열한 개 캐왔어요.
좀 나무 가져갈게요. 나무 없어. 야, 내가 씨앗 다 심어놨어. 야,
아니, 아니, 빠져나갔다, 이상하게.
어디?
어, 아빠, 잠깐만 저한테 오세요.
왜?
뭐, 나무요.
나무, 네가 나무 구해가.
참나무가 있어요.
참나무 그럼 네가 가져.
참나무는 저 가져도 돼요?
어, 다 가져. 아빠는 뭐 늙어서 가질 게 없어.
아카시아 나무는
아빠는 책 읽고 그런 걸 좋아해.
모래 좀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물 좀 더 더 주시고요.
어.
씨앗도 주면 좀.
아빠 죽겠다.
어, 안 돼요.
아빠 죽었어.
안 돼.
야, 저 스켈레톤 좀 세다.
근데 책 어떻게 와?
아빠 책 그게 있는데 먹지 마.
왜 먹어요?
먹지 마. 먹지 말고 스켈레톤 죽여야 하는데 그쪽에 내 책이 있어.
어. 나이스, 책 만들었다.
야, 그 칼 같은 거 있지? 그거 다 없애버려.
나, 어, 죽였다, 스켈레톤.
잘했어. 어쭈쭈.
뼈까지 얻었어, 뼈가루.
뼈가루 얻었어?
응.
아래 물속 아래 들어가 봐.
아니, 안 보여서 내가 못하겠다, 안 보인다. 내 밝게 좀 더 올리고.
어, 구했네. 내가, 내가 다 구했다.
내가 다 구했어. 철, 철, 그 있어, 철곡? 철곡 있네요. 가자.
어, 잠깐만. 내 발기까지 최대했는데도 잘 안 밟는다.
음, 원래 폰이 그래. 자체가. 야, 가자.
아, 배고.
집에 들어가서 우리 자야지. 뻥이야. 야.
아빠, 저 죽고 올게요.
뭐 죽고 와, 임마.
배고픔이 없어가지고.
배고, 배고픔이 없으면 밥 먹어.
야, 내, 내 소고기까지 얻었나? 뭐, 내 모래 캐온 뒤에 모래.
어, 모래 캐와.
아, 차, 야, 그거 좀 주라. 어.
어! 양동이! 아빠 양동이 어디 갔어?
철 그거 없어.
아빠 양동이 사라졌다.
양동이 안 돼! 그 물을 어떻게 뜨지?
아빠 양동이 어디 갔어?
이거는 이거는 그냥 그냥 사는 거죠.
아빠 사랑해요.
니가 혹시 훔쳐갔니?
그 진짜 돈으로 사는 거 아니죠, 이거는.
응.
그러면 원래
아빠 컴퓨터는 좀 한다.
어.
니 컴퓨터 좀 해도 되지? 아빠 좀 조사할 게 있어서 해.
저요?
어, 비, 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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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, 어.
네, 저 컴퓨터 나오네, 맞네. 야, 니 뒤에.
너 요즘에 컴퓨터 게임이 조금 많은 것 같다.
네?
야,
내가 바탕화면으로 보니까 마인크래프트 북극비버 티비 누가 보래?
살아요.
어?
내 마음대로 본다.
보지 말라 했잖아, 아빠가. 아빠만 안 들어? 아빠 싫어?
영원히 안 볼게요.
어, 영원히 보지 마.
닭한테 먹이 좀 줄게요.
응. 이씨야, 누가 마인크래프트 북극비버 티비 안 본다 했어? 내가 나오는 동영상인데. 어? 아빠 싫어?
좀 놓은
나소가 비켜.
먹이 줬는데.
그럼 먹냐? 닭이?
나 죽여!
어, 아빠? 아, 아빠를 죽이려 했어. 힘이야?
아니요, 배고픔이 없어.
아빠 힘 약골이야. 나 계속 죽이려 해. 어? 어?
죄송합니다.
어?
죄송합니다.
어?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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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미친 짓 하지 말랬잖아, 아가야. 아가야. 제발 말하는데 미친 짓 좀 하지 마라.
자, 아빠 근데 있잖아요.
응? 왜?
이따 줘봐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뭐라고? 초밥 먹자고 오늘?
아니, 아, 그게 아니라.
아빠 피 없어. 너,
자, 아빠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어, 어? 아빠 너 죽이려고 준비하고 있다. 닭에 닭 먹이는 내가 줄게.
아빠한테 먹이 주려고
내가 먹이 줬다. 내가 먹이 줬어. 음, 암 그럼 말고. 음.
와, 웃기다.
와, 삼천 방해 하나 하지마. 철개나 구해, 두 개.
다이아몬드가 있는데 뻥이에요.
닭. 닭. 닭비. 야, 내가 선인장 하나 키워.
자, 우리 때 출입 금지입니다.
선인장?
좀 이상해.
잠깐.
어! 어!
야, 얘.
아, 또 갈려야 돼.
아, 좀 조심해.
어, 밭이 다 흙으로 변합니다.
저 아빠 드리겠어요.
이거
네이버 네이버에서 깔았어요.
선인장, 선인장은 딴 데 제가 팔게요.
이거 다 쳐가지고.
어, 선인장이 앉아. 어, 뜨거.
선인장은 흙에 해야 돼요.
아니야, 모래 해야 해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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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하지 마세요. 이쪽은 나중에 그거 할 거예요.
앉아라, 비켜.
아, 여기다 그거 키울라 했었는데.
종이카도 아니잖아.
뭐?
어, 사탕수수.
닥쳐.
삼천반에 그림이나 하나.
요 사탕수수 여기 있단 말이에요. 사탕수수를.
어,
물이 필요하지, 얘들아. 내가 물 구해줄게, 아빠가.
어, 선인장 하나 있다.
어, 누가 여기다 그림을 그려놨지?
구독, 추천, 좋아요.